양평공사의 문제를 양평 군민 여러분께 호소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양평군의 친환경 농업 발전이라는 기치를 걸고 출범한 양평공사는 농민들의 자발적인 노력을 통하여 도시와 농촌, 생산과 소비의 상생 그림을 그리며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인사비리, 군납 사기, 납품 비리, 분식 회계 등 온갖 비리와 부실 경영에 정부 자금 유용까지 헤아리기조차 어려운 국민들의 혈세를 탕진하고 만연한 부실 덩어리로 변모하여 양평의 꿈을 이루어 나가기는커녕 오히려 친환경 농업의 존립 자체마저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는 모든 것을 걸고라도 반드시 지켜나가야만 할 소중한 가치들이 있습니다. 양평의 꿈, 친환경 농업 또한 중요한 가치이자 더 나아가 양평 국민들의 생존권 그 자체인 것입니다. 이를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현 시점에서 반드시 양평공사를 정상화하여 지역경제 활성화를 실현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 첫째, 양평공사 정상화 범국민대책위원회를 구성하라. 이는 비단 양평공사 내부의 문제라고 할 수 없으며 친환경 농업을 위해 그동안 노력해온 농민과 소중한 삶터로 살아온 노동자들은 물론 그동안 양평공사라는 거대 조직이 갉아먹은 오백억대의 손실과 향후 정상화를 위해 투입되어야만 할 막대한 공적 자금의 주체인 우리 모두가 얽혀있는 문제인 것입니다. 당연히 이 문제의 해결도 국민 모두가 공동 대처해야 할 것이며 이를 위하여 각계각층의 범국민 대책기구가 구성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둘째, 철저하고 투명한 진상조사가 이루어져야 한다. 역사를 외면한 민족이 발전할 수 없듯이 우리는 십일 년간의 양평공사의 행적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워가야만 할 것입니다. 각종 비리에 대한 철저한 조사를 통하여 책임의 소재와 재발 방지책을 수립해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양평공사가 안고 있는 구조적인 문제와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위해서도 모든 것은 철저히 조사되어야 하며 조사 결과는 투명하게 공개하여 한 점의 의혹도 발생하지 않도록 하여야 합니다. 불신은 또 다른 사회적 문제의 비용을 야기하게 될 뿐입니다. 셋째, 실효성 있는 대책이 마련되어야 합니다.
양평공사 정상화가 결코 탁상 공론이나 책임을 져야 하는 자들에 대한 면죄부를 만들어주는 봐주기식의 수사, 조사로 끝나서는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우리 모두의 꿈인 친환경 농업을 어떻게 하면 정상적인 궤도에 올려 더욱 발전시킬 것인가에 주안점을 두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농업 전문가, 유통 전문가, 경영 전문가, 법률 전문가, 회계 전문가 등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직접 참여하도록 해야 하며, 전문가들의 의견을 실효성 있는 대책 수립에 반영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들 전문가들이 정상화 이후에도 일정 기간 진행 상황을 점검해 나가도록 하는 기구를 구성해야 합니다. 넷째, 큰 틀에서의 사회적 합의를 통해 해결해 나가야 한다. 무릇 많은 사람이 관계되어 있는 일에 이해의 충돌이 발생하는 것은 어쩔 수 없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킬 수 있는 방안이란 어쩌면 공염불에 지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양평의 꿈이라는 큰 가치를 위하여 각 주체들이 대화와 타협을 통해 사회적 합의를 이루어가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